안녕하세요, 김치고수입니다. 메랜 영상 일 편에서는 슬라임굴 노가다로 사냥을 했었는데요. 십팔 레벨이 되어서 추락주의로 한번 와보았습니다. 추락주의에서는 이렇게 표지판에 올라가 주시면 편안하게 몬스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또 무략값도 절약할 수 있기에 일석이조. 그리고 여기 맵에서는 삼 인 파티 사냥이 제일 좋더라고요. 잼도 안 밀리면서 파티 보너스도 쏠쏠. 파티원 한 분이 레벨업. 옛날 메이플은 렙업하면 같이 축하해주는 매너가 있었죠. 파티 사냥이다 보니 바로 혼나는 모습이네요. 여러분들은 농땡이 피우시지 마시길. 유튜브에 파티 사냥 올려도 되나요? 이렇게 유튜브 홍보도 해봤네요. 이십일 레벨을 찍고 슬리피우드에 왔습니다. 이십 레벨부터는 개미굴 사냥이 좋다고 하는데요. 개미굴은 보통 육 인 파사를 하기에 경험치 효율이 엄청나답니다. 그래서 꼭 오시길 추천드릴게요. 하지만 그 전에 표지판 퀘스트를 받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퀘스트는 완료 시 무략을 주기 때문인데요. 먼저 뿔버섯 표지판은 개미굴 쓰리에 위치하고 좀비버섯 표지판은 그 다음 맵인 개미굴 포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파티 사냥을 하고 있는데 렉이 심하게 걸려버렸네요. 이런, 그래서 개미굴 대신 커닝시티 파티 퀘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클로토한테 말을 걸어봅시다. 문제를 내주고 쿠폰을 모아오라고 하네요. 저는 문제가 궁수 일 차 전직 레벨이니 열 개입니다. 다시 악어를 잡아서 쿠폰을 모으고 그렇게 일 단계 통과. 이 단계는 밧줄 퍼즐이었네요. 근데 이미 풀어버리셨네요. 다음 삼 단계도 퍼즐인데요. 이번엔 경우의 수가 좀 더 많아졌습니다. 이번엔 일부터 육까지 있네요. 오, 근데 일, 이, 삼이 떠서 바로 클리어. 드디어 마지막 단계까지 왔네요. 마지막은 보스 킹슬라임을 무찌르는 것. 근데 킹슬라임 이놈 체력이 진짜 많습니다. 알아보니깐 체력이 팔천이나 된다고 하네요. 똑같은 문제가 걸렸네요. 바로 고고싱.
아, 이런, 이게 죽네요. 제가 죽어서 다 나가졌습니다. 결국 파티가 망가졌네요.